빰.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도 어김없는 방구석 토크 <laughs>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다가 댓글 하나 봤거든요. 어반님 너무 동안이다, 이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그래 오늘은 동안의 신비, 동안의 비밀, 시크릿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뭐 엄청난 비밀이라기보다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동안 소리를 옛날엔 듣진 않았거든요, 사실. 근데 요즘 들어서 좀 많이 듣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도 지금 게스트하우스에 있다 보니까 요새는 애들도 여행을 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생 한 명이 여행을 혼자 하면서 혼자 술을 먹고 있는 거예요, 5층에서. 그러다가 이제 얘기하다가 이게 나중에 얘기를 하다가 형님은 몇 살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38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애가 깜짝 놀래가지고 하는 말이, 와, 그러면 형님 제 나이 때 사고 쳤으면 저만한 아들이 있는 거네요, 이러는 거예요. 내가 곰곰이 생각하면 내가 그 나이 때쯤 내가 아다라시를 깬 건 사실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래 내가 그때 좀 아다라시를 깼으니까 그때 뭐 이게 잘못 삐끗했으면 뭐 당신만한 아들이 있을 수는 있겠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긴 했는데, 근데 이게 비단 한국 사람이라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 특히 외국 사람들이 제 나이를 들으면 되게 깜짝 놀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면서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because you're Asian 이라는 얘기를 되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이 봤을 때 동양인들 자체가 좀 동안으로 보이는 게 있는가 봐. 근데 결국에는 이 동안으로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의 차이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피부에서 오는 게 제일 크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피부 그 껍질이 좀 두껍잖아. 그래서 노화가 굉장히 빨리 오잖아요. 그래서 서구 사람들은 거기에 비해서 동양 사람들은 약간 얇은 게 있는데, 근데 내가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동안이 그렇게 많진 않아. 동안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보통 나이 따라가게 돼 있단 말이야, 어떤 사람이든 간에. 근데 그 동안인 사람들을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잘 봐. 일단은 여자 중에서는 진짜 저 사람 동안이다 싶은 사람이 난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장나라고. 그리고 진짜 핵동안인 사람이 있잖아. 그 이승환, 가수 중에 이승환 씨가 핵동안이잖아요. 나는 표창원이 형이라 부른 거 <laughs> 보고 나 깜짝깜짝 놀랐는데, 이승환이라던가, 그리고 또 서태지도 엄청 동안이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왜 동안인가 보면 피부가 되게 좋거든요. 피부가 되게 좋은데, 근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그게 있는 것 같아. 특히나 동안 사람들을 보다 보면 뮤지션들이 되게 많아요. 뮤지션들이. 근데 왜 뮤지션들이 동안이 많냐 하면, 뮤지션들은 아직도 발음이 안 되시. 뮤지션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올빼미들이 되게 많아. 생활 사이클이. 올빼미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굳이 뮤지션이 아니라도 소위 말하는 밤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밤일하는 사람들, 밤에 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보면 동안이 진짜 많아요. 왜? 피부가 좋거든. 밤에 일하면 왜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지금 와서도 가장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옛날에 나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남자다운 게 막 땀 막 뻘뻘 흘리고 그리고 시꺼멓고 이런 게 남자다움이라고 배웠단 말이야. 우리 태권도 관장님이 그랬거든. 근데 그거 아니야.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일단 자외선이야, 자외선. 그래서 제가 지금 와서는 보통 낮에는 잘 안 움직여, 난 사실. 밤에 좀 움직이는 편인데, 낮에 움직일 땐 선크림 같은 거 진짜 미친 듯이 바르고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가장 크고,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뮤지션들을 보면요, 피부가 좋은 게 그 사람들 야행성들이 존나 많단 말이야, 실제로. 그래서 밤에 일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 동안이 많은 건 똑같은 이유인데, 근데 두 번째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그거 같아. 이거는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유명한 사람, 피부 쪽에서 되게 유명한 함익병 원장이 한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피부에 많은 돈을 때려박지 말라고 한 거야, 그 사람이. 그 이유인즉슨 첫 번째, 피부라는 거는 거진 타고나는 게 가장 크다고 하더라고요. 타고나는 게 가장 크고 돈을 존나 때려박지 않는 이상 별로 효과가 없대. 그래서 그 함익병 원장도 했던 말이 그냥 피부 그냥 선크림 바르고 많은 돈 쓰지 말라 말하고, 그리고 그때 했던 게 몸 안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안이 중요하다 했어. 그래서 말한 게 잘 먹고 음식물 잘 섭취하고 그리고 잠 잘 자고 그리고 운동 많이 하라고 얘기했거든요. 결국에는 그 헬스장 같은 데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짜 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 나이 들어서도 더 젊어 보여. 그리고 피부가 거진 또 괜찮은 것 같아, 희한하게. 그래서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면 숙면하게 되거든. 잠도 잘 자게 되고, 호르몬도 분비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내가 생각한 그런 동안의 비밀이라고 한다면 가장 큰 게 일단 자외선 차단이랑, 그리고 이제 운동이라는 것들, 그리고 잘 먹고 잘 관리하는 것, 잠 잘 자고, 딱 요 정도만 해줘도 되게 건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들어서 요즘 들어 느끼는 게 내 친구들을 봐도 이게 내 친구들은 내가 봐도 아저씨들 다 됐단 말이야. 다들 다 나와 있고 이렇게 돼서 나이가 들수록 이 관리라는 게 점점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도 한 번 더, 몇 번 더 얘기할 예정인데, 결론적으로 이제 오늘 얘기하고 싶은 그런 동안의 비밀 같은 거라고 얘기하면, 뭐 비밀 뭐 특별한 거 없단 말이야. 첫 번째, 남자들 자외선 안 바른 사람 엄청 많거든요. 선크림을 일단 무조건 바르세요. 밖에 나갈 때 무조건 투닥투닥투닥 바르라고 거 잊지 말고, 대표적으로 이제 선크림 안 발라갖고 훅 간 연예인 보면 일본에 지금 제가 있으니까 말하는 게 일본에서는 기무라 타쿠야가 진짜 신이거든요. 우리나라 유재석급이란 말이야. 그 사람 선크림 안 발라가지고 서핑 겁나 좋아하는데 그래서 갑자기 확 갔단 말이야, 그 사람이. <laughs> 그러니까 선크림 일단 무조건 남자는 이것만 바르면 돼. 화장품 비싼 거 바를 필요 없고 요것만 바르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다? 운동 열심히 하세요. 운동 열심히 해서 맛있는 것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기름진 거 먹지 말고 좀 몸에 좋은 거 있잖아. 그거 먹고 그리고 잠 잘 푹 자고 이게 좋으니까 요것만 기억해가지고 여러분이 하시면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젊어 보이는 그런 외모와 왁구를 가꿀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여튼 뭐 오늘 골방 토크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발음이 안 되네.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빰.